세준아, 이거 엄마가 동영상으로, 아이고, 켜야겠다. 그치? 지금 처음으로 우리가 바베큐 기계를 사가지고 지금 테스트를 하는 중이고요. 바람이 굉장히 많이 불어요. 우리 세준이 바람개비를 보면 알 수 있어요.
누나, 한 개 가져와.
그리고 아빠는 지금 테스트를 하는 과정에서 열심히 기다리고 있어요.
재밌어. 나는 같이 널.
뭐 하는지 보여줄까?
네? 누나 신발 가져와 저게. 그 다음에 이거 가져와.
오늘은 고기는 안 하고요. 그냥 집에 있는 야채하고 소세지만 간단히 야식으로 집에 있는 된장찌개와 함께 먹을 거고요.
우리 같이 놀자. 쟤는 너는 텔레비전 속에 있어.
자, 이거는 오늘 산 기계, 이거 이름이 뭔지 알아요?
Element?
엘리먼트. 자, 시가가 얼마죠?
너는 텔레비전.
<laughs> 말할 수 없어요. 출혈이 컸어요.
근데 이걸 열면 속 안에 텔레비전이야?
자, 우리 세린이.
너는 텔레비전 속. 오, 진짜 빨리 가자.
짜잔. 아이고, 이뻐요. 우리 세준이. 밤중에 촬영하니까 눈이 꼭 드라큘라들 같아. <laughs> 세린아, 저거 소세지 맛있게 되면 우리 케첩 찍어서 먹자. 자,
아, 바람이 너무
아빠 추워요?
내일은 맛있는 스테이크를 한번 구워볼 거예요.
누나, 잠깐만 나 다시.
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. 오늘은 2012년 8월 12일인가, 오빠? 8월 12일이에요. 아빠, 피스.
브라질한테 깨진 날.
아, 브라질한테 완전 깨진 날 3대0.
3대0.
정말 <laughs> 씁쓸한 밤입니다. 바이.